지티 관점에서 관심을 반드시 가져야 되는데 지금 이 얘기에서 빠진 부분에 대해서 우리 서병수 의원께서 정리를 좀 한번 해주시죠. 네.
예, 지정학적 위험이 부각이 되면서 가장 좀 중요하게 보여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또 방위산업입니다.
방위산업.
기존에 어떻게 보면 방위산업은 이렇게 메이저 산업이라고 보진 않았는데 최근 이제 어, 지정학적 위험이 부각되면서 방위산업이 되고 거기에 또 파생되는 우주산업도 마이너 산업에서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또 테크놀로지 부분이 최근에 되게 강조가 되고 있어서 이 부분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최근에 이제 사실 방위산업 쪽을 보다 보면 인상적인 거는 과거에 알고 있던 육해공군에 대한 재래식 전력뿐만이 아니라 사이버라든가 우주까지 포함해서 육해공, 사이버, 우주를 통합해서 보는 다양한 전장에서의 동시 관리하는 이런 능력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다양한 전장들에서 활동하고 그러다 보면 이제 기존의 육해공군은 어느 정도 있지만 사이버라든가 우주에서 활동하는 이런 부분들을 할 수 있는 전력들이 기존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을 보강하는 부분에 대한 것들이 강화되고 있고요. 특히 이런 부분에서 이제 중국이나 러시아가 앞서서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서방 국가들도 지금 이런 부분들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방위산업 관점에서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인공지능이나 반도체 쪽도 좀 새롭게 재평가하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경우에서도 인공지능을 이제 군사 목적으로 사용되는 게 아니냐 하는 국가적 차원에서의 논의도 있고요. 반도체라든가 인공지능을 국방부 차원에서 접근하려는 관점들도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런 우주사, 아, 방위산업 관점에서 저희가 또 봐줘야 될 게 우주산업입니다. 이제 우주산업이 단순히 어떤 민간이 이제 우주를 탐사하고 이런 목적이 아니라 어, 방위 쪽에서 중요하게 관점을 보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최근에 부각되고 있는 게 핵전력입니다. 근데 핵전력과 관련돼서 핵심인 게 대륙간 탄도미사일이 있고요.
음.
그리고 우주에서 어떤 전장을 파악하거나 혹은 우주에서 감시하거나 이런 것들이 중요해지고 있는데 이런 부분과 관련돼서 미국과 중국이 지금 상당히 사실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경우에도 재활용 발사체하는 스페이스엑스나 이런 것들을 군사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지원을 많이 하는 영역들도 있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인상적인 게 중국입니다. 이제 저희 화면 좀 보시면은 중국이 지금 인민해방군을 주도로 해서 인민해방군이 주도가 돼서 우주산업을 지금 적극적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군 차원에서 하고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미국 국방부가 우려를 하면서 매년 단위로 중국 인민해방군이 과연 어떻게 하고 있나 보고서를 하는 부분에 우주산업에 대한 부분들도 많이 언급하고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최근에 유인 로켓 같은 경우에도 중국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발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우주산업과 방위산업이 어떻게 보면 그 지정학적 위협, 그리고 이 지정학에서 다, 과거와 다르게 테크놀로지가 접목되는 영역들이 되고 있어서 이런 산업들에 대한 좀 더 발전, 그리고 우리 투자자 관점에서 재평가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최근에 우리나라도 그 누리호가 발사됐잖아요.
맞습니다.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 그런 어떤 지정학적이나 북한과의 관계, 뭐 중국과의 측면, 그리고 이런 안보 산업 관련해서 좀 영향이 있는 건가요?
예. 예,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이번 누리호 발사 관련돼서 이거를 군사적 측면에서 좀 접근하려는 의견들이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작년 오월에 사실은 우리나라가 이제 미사일 사거리 제한이 완화가 됐, 없어졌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미사일에 대한 사거리 제한이 풀렸고, 그러면서 이제 지금 군에서는 미사일 장거리 늘리고, 그리고 또 인공위성 관련되는 군사위성을 투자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이오 사업이라고 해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군사용 위성을 발사하려고 좀 계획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발사체, 그리고 대륙간 탄도미사일 같은 거에 대한 것들을 군이 강화해야 된다라는 의견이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까 말한 군사용 위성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스페이스X를 통해서 보내려고 하는데, 지금 현재 누리호가 좀 더 잘 달리면 이걸 활용할 수도 있지 않냐, 이런 의견들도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누리호 발사한 날 북한 같은 경우에 중앙군사위원회에서 긴급회의를 소집하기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우주산업이나 이런 것들이 군사 차원에서 접근할 수 있고, 그러다 보면은 투자나 산업이 새로운 쪽으로 발전할 수도 있을 겁니다.
네, 뭐 요 말씀도 중요하겠지만 또 식량 안보 문제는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저희가 가장 최근에 이제 이슈가 되고 저희 실생활에 하는 게 사실 물가, 특히 이제 식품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는데, 이게 지금 지정학 그리고 이에스지 테크놀로지가 이건 동시에 영향을 주는 영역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지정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서도 에너지 쪽하고도 비슷하게 하지만요.
뭐 많이 얘기했고, 예, 같은 얘기고
예, 러시아 쪽에서 사실은 상당히 많은 어, 그렇죠.
우크라이나 러시아 쪽에서 음,
예, 많은 식량이나 가져오는데 이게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쉽게 풀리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게 지정학분들의 의견이고요. 환경적 측면에서 보면 지금 농업 전문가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기후가 불안정하고 이 사태들이 좀 가뭄이나 이런 사태들이 오래 갈 거라는 얘기들도 있고요. 반면 이제 테크놀로지 측면에서 보면 최근에 아이티 기술을 활용하는 이런 쪽들이 늘고 있어서 실제로 벤처 자금들에서 가장 많이 투자하는 영역 중에 하나가 최근 몇 년간 농업 쪽입니다. 그래서 어, 지이티가 동시 접목되고 특히 최근에 이제 G, 어, 지정학 위험이 부각되면서 강조가 되고 있는데요.
음,
특히 이제 러시아 사태가 터지면서 최근에 나타난 현상 중에 하나가 식량 가격이 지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유엔에서 유엔 식량 가격 지수라고 하는 원자재 중심으로 하는 가격 지표인데 지금 보시면은 예, 사상 최고입니다.
사상 최고 수준이네.
심지어 이게 지금 두 달은 지금 소폭 꺾인 거거든요. 근데 꺾인 폭은 굉장히 미미한 상황에서 굉장히 높고요. 보통 저거는 원자재이기 때문에 저게 이제 실질 저희 물가하고 영향을 끼치는 게 한 일 년 정도 갑니다.
음, 근데 저거에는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당연히 영향을 줬을 거 아니에요, 당연히.
영향을 줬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의 영향이 지금 보면은 이제 우크라이나나 러시아가 단순히 밀이나 식량을 공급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런 것들을 생산을 하는 비료 원료 같은 것들을 되게 많이 생산합니다. 지금 이제 자료를 한번 보시면요.
비료를 생산을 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삼 대 요소 중에 하나가 질소, 인, 칼륨이라고 합니다. 근데 저기 이제 빨간색이 러시아고요. 분홍색이 그 벨라루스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질소나 인도 러시아의 비중이 큰데
음. 칼륨은 두 나라 파면은 어우, 음,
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실제로 이 두 지역에 만약에 빠지게 되면 문제가 되는데 지금 이 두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와 관련돼서 어, 관련 기업들에서 서방 기업들 실제 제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러시아나 우크라이나에서 칼륨 생산하는 업체들이 생산을 포기하거나 증설을 멈추는 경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칼륨 가격이 폭등했거든요. 근데 이럼에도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유럽 국가들이나 서방 국가들은 되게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아까 저희가 앞서 했죠. 러시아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강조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캐나다, 호주의 서방 진영에 있는 농산물 기업들이나 비료 기업들이 예, 굉장히 실적이 좋습니다.
어우, 거긴 뭐 돈 잘 벌겠네요.
최근에 실적 발표한 거 보게 되면은 이런 사태는 전쟁과 상관없이 일 년 이상 장기적할 거다. 이게 아까 에너지하고 약간 비슷한 관점이고요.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지금 실적이 좋고 또 이제 저희가 주목해야 될 게 사실은 식품 기업입니다. 저희 식품 가공 기업들 중에 한국하고 다르게 미국 쪽 같은 경우에는 이런 가격을 되게 전가를 잘 시키는 편이 강한데 연초부터 가격 인상을 했고 작년 일 분기뿐만 아니라 올해 일 분, 아니, 작년 사 분기와 올해 일 분기 연이어 실적들이 되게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오십이 주 신고가 종목이 미국에서도 몇 개 없거든요.
요런 장세에서?
예, 근데 어저께도 오십이 주 신고가 종목을 친 종목이 있습니다.
음.
그게 이제 우리로 말하면은 하림하고 비슷하게 육가공하는 샌더스팜이라는 회사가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고요.
음.
그 외에도 식품 가공 회사들이 상당수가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하반기나 내년에 인플레가 안정이 되고 하면은 지금 같은 이런 그, 그, 그 가공업체들, 농산물 가공업체들의 식품회사들의 신고가는 반짝일 가능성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식품 회사들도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되게 조심스럽게 얘기합니다. 근데 지금 아까 말씀드렸지만 농산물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 이 효과가 되게 장기가 어느 정도 일 년 정도 lagging이 되기 때문에 실제로 회사들이 작년 십이월 실적 발표, 아니, 사 분기 실적이나 올해 일 분기 실적을 보고선도 조심스럽게 얘기는 하지만 적어도 올해 연말까지는 지금 상황이 크게 변하지 않고 가격 인상이 가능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앞단에 있는 비료 회사들 같은 경우에도 이런 미중, 아니, 러시아 사태가 어느 정도 전쟁이 진정되더라도 자신들의 업황은 최소 수년간 지속될 거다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어서 관련 기업들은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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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꾸준히 한번 보시죠. 뭐 혹시 뭐 신고가라 해서 뒤늦게 쫓아갈 위험이 없지 않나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혹시 그것 때문에 여쭤봤어요.
예.
근데 이에스지 관점에서는 이 문제가 좀 구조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기후의 영향을 또 직접적으로 받, 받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해, 그렇죠.
계속되는 이슈죠.
해, 해수면이 뭐 이렇게 올라간다거나 갑자기 가뭄이나 많아진다고 그래서 반도체가 확 나빠지진 않거든요. 근데 식량은 바로 영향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후변화 때문에 좀 구조적으로 이 산업의 변화가 좀 투자자 관점에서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부지불식 중에 전 세계 인구가 이머징을 중심으로 많이 늘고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우리나라는 잘 체감을 못하지만 그런 부분들도 역시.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공급과 수요 측면에서 계속 좀 압박이 가해질 수 있는 분야인 거죠.